이제 가는 거야.
응.
잘 쉬다 간다, 그지? 1박 2일.
응. 응.
가자고. 안녕하세요.
네.
똥 조심해, 똥.
어허허.
아, 날씨 뜨겁다.
이거 픽업해 주시나?
아니야.
아, 그건 아니고.
어, 이따가 오는 거 이제.
아, 그래? 아, 물어볼 거랬나?
관매돌 나간다.
응.
이제 다시 올지 안 올지 모르겠다, 여기, 그지? 너무 멀어서.
다른 섬으로 갔겠지.
다른 섬으로 가겠지, 이제.
보길도 갈까, 보길도.
응.
겨울에.
응, 다른 섬으로 가겠지.
보길 또.
이따가 나온대? 이따가요? 예.
아, 네. 아, 여기 폐교된 거 있네, 여기.
응.
관매초등학교. 오빠 봐봐.
나 혼자 다 봤네.
어? 아까 그 할머니다.
어?
오빠.
어디?
어제 막걸리 시음해 주시던 할머니. 이거 봐봐, 여기.
잠깐만.
시어머니에게 전수받은 솜씨로 쑥막걸리를 거르는 이땡심 어르신.
아, 그래. 근데 이거를 못 먹었잖아. 쑥막걸리 이렇게 만드네.
야, 이거.
아, 어제 여기 건매추다.
오빠, 아, 이랬구나.
야, 70년이나 됐어.
그래, 이 집만이야. 이 집만이 유일하게 쑥막걸리를 한다고 그랬어.
응. 쉼터, 쉼터. 테레비도 볼 수 있다.
아, 쑥막걸리.
여기 저거 팔 것 같은데, 아이스크림. 아씨.
거기
뭐라고? 다 있네.
그 시간대에 신성한 치킨분 뭐야?
콜라도 있어. 콜라도 있어.
이거 봤어? 옷이? 널어놓으셨던 분이신가? 아.
예, 예.
네, 맞아요.
아, 거기서 그 널어놓으신 게 그건 거구나.
널어놓은 거 많아. 아.
돈 벌고 가셨네. 1시 30분?
응.
이제 얼마 안 남았네.
응.
30분 남았어, 30분. 아저씨가 여기 저러고 있는데.
농협배야.
야, 갈 때는 농협배 타고 간다.
어. 여기 너무 시원하다.
어.
시원한 냄새가 나와.
아니, 그리고 차들이, 이 많은 차들이 여기 들어와서 어디다 있냐? 여기 뒤에 한번 갔다 올게. 뭐 있나? 앉아있어, 앉아있어. 응, 갔다 올게.
이렇게 앉으면 돼.
응, 갔다 올게.
시원한 계곡이 있다고 해서 한번 놀러 오게 되었습니다. 많은 피서객이 찾는 곳인 만큼.
나배대교.
와, 다리 찢어봐.
나배대교래.
다 알 것 같아.
하루 만에 왔네. 팽목항. 진도항이지? 팽목항이 아니고. 우리 차 저기 있어?
진도항이야, 진도항. 오빠 이름 진도항이야.
맞아? 잘 있나 우리 차?
오빠, 진도항이라고.
어? 진도항 그러니까. 좋아봐야 우리는 뭐. 어?
됐어?
짠!
어디로 가야 된대?
진도 타워도 가능하대. 타는 거는 여기서 타는 거고,
아, 진도 가야 된다고? 어.
여기도 타고 갔다가 올라올까? 그래, 이거.
그러면 진도타워 갔다 다시 또 와야 된다고, 여기.
어?
근데
진도 타워 여기 있는데? 이건데? 이렇게 앉아봐, 오빠. 내가 사진 찍어줄게.
잠깐만. 그래, 저게 울돌목 스카이워크인가 그거야.
어.
저거 보여? 전에 왔을 때 저기 갔던 거지. 이거.
어떤
울돌목 스카이워크.
응.
진짜 물세 여기. 여기 있으면 다 보이네 이렇게.
응.
됐어?
앉아.
여기?
어.
이거 보이게?
응. 예쁘지가 않아, 지금.
여기는 한 번도 안 왔다. 내가 요 모양이, 옆에 모양이 뭐 닮았는지 아까 저쪽에서 오면서 생각했는데 뭔지 알아?
어. 몰라.
이거 따봉, 따봉.
돛담배야? 아, 따봉이었어?
아니, 그럴 것 같다고.
어, 그런 것 같아. 진짜, 그러니까, 이렇게.
모양이 따봉 같아. 따봉. 따봉.
그러네.
그지? 따봉 같아, 따봉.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오. 계단으로는 안 돼. 계단으로는 안 돼. 너무 더워. 계단으로는 안 돼. 진돗개가 줄넘기 하는 거 있다. 뭐가 생각난다고?
어박 기다렸던 거.
아, 이거.
이쪽으로. 이쪽이네.
전라 좌대로 전라 오세요. 그렇게 있었어.
집에 가서 명랑 봐야지.
여기 있잖아.
신에게는
근데 오빠 이거 우리 명당에서 이거 나왔었잖아. 오빠의 의미가 있는 거잖아.
아, 연같이 생겼어, 연.
연을 날린 거야.
어. 옛날 사진. 이거 봐, 이게. 야, 70년대 장이래, 이거 봐. 옛날에 이거 기억나? 생선 팔 때 이 게자.
거기 생선 게자 같은 거.
응.
신문지다 손잡는. 아, 이렇게 하면서 영상 찍는 제1호 명품 마을이잖아.
응.
우리 여기서 어제만 해도 우리 세수했다고.
응.
밥 먹고 가자.
어. 잘 봤어. 잘 봤어.
조심 조심, 계단 조심.
응. 잘 봤어. 여기는 뭐 그닥 볼 게 없네. 어? 그닥 볼 게 없어.
진도의 그거지.
음. 웬만하면
진도도 진도의 아리랑이 있잖아.
어, 신비의 바닷길 이거 어디야?
이거 바닷길 열리는 게 그거래.
진도네. 어.
딱 그 낮에만 열리잖아.
저거?
2.8km 왕복 한 30분 잡아야 되겠지.
어, 그렇지. 집에 있잖아. 아니, 아까 갖고 와서. 요거 먹어보자고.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울금식혜. 가자.
아, 이거 진짜 이거 진도 울금식혜.
이렇게? 3,500원짜리 울금식혜. 맛이 어때?
뭐 난 괜찮았어.
조심.
달고 뭔가 좀
응. 달아?
흔하게 먹는 식혜 맛은 아니야.
달아? 응. 좀 씁쓸하지? 맛이?
끝맛이 조금.
응. 한약재 맛이 난다고 해야 되나?
지금 5시 44분. 장흥 도착.
뭐야, 페트병 버리고 갈까?
둘러만 보고 갔다 올까? 바로 위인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뭘 둘러보고 가. 근데 콩짝콩짝거리네.
동충하초래 이 노란 게 소고기하고 뭐 키조개 안에 들어있어?
여기 키조개 여기 있어.
아, 키조개 있구나.
두부 오빠 좋아하는 순두부 들어가 있어.
이 반찬은 노멀하고. 아까 들어올 때도 찍었었는데.
응, 찍었어.
차 먹었는데.
약 300m 앞 순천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밥 먹은 것도 얘기해줘. 다음에 또 안 가지.
이거는 잊어버릴 수 없어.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양산의 돈가스를 생각해.
그거보다 못해.
어, 진짜?